장외투쟁에 어떤 참석하는 사람들 숫자라든지 기대 이상으로 사람이 모인다는 이런 상황은 아닌 모양이죠.
기대 이하로 모이고 있다는 이야기들이 있어요.
음흠.
수백 명, 1,000명 정도는 어떻게 보면은 인사이더들로도 할 수 있는 숫자로 보이거든요.
네, 네, 네.
그런데 그렇게도 나오지 않는다.
음,
그래서 내부에서도 이번 지역 민심 행보, 이 투어에 있어서 많은 호응은 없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.
음, 아,
민주당 분들의 반응을 제가 좀 전해주면은 장동혁 지켜.
네, 네. 지켜?
<laughs> 예, 지켜 장동혁, 잘한다 장동혁, 최고다 장동혁, 뭐 이런 분위기가 매우 지배적이다.
계속 하도록 해? 이런 거예요? 어, 어. 아, 민주당에서 박수를 하고 있다?
장외 집회 해가지고 그러면 그게 얼마나 기사가 났고 전국에 파급력이 있고 뭐 사람들이 반응하고 뭐 이런 거 있냐?
음, 네.
아무도 관심 없어요.
음, 음,
뭐 누가 관심 있습니까? 저 집회하는 거에. 그 숫자도 뭐 국민의힘 주장은 뭐 창원 뭐 부산 이쪽에 한 거 뭐 8,000명 얘기하는데 10,000명 이하로 떨어지면은요, 그 장외 집회 접어야 됩니다.
음,
아무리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동원도 안 되는 거예요. 왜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, 저거 제가 보기에는. 그래서 민주당이 최고로 선호하는 당대표다.
음.
예.